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사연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20대 초반 여자입니다. 18시 30분경 버스에서 어떤 할아버지가 제 엉덩이를 만졌어요. 너무 화나고 열받았지만 사람도 많고 무서워서 몇 마디 못하고 온 게 후회스럽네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엄마한테 말하면서 펑펑 울었어요. 이런 일은 처음이라서 너무 무섭고 추행당한 부위를 잘라내버리고 싶네요. 그 할아버지는 계속 제게 욕하면서 중얼거리고 화가 나고 속상해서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 잡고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눈물을 참고 있었는데요. 한 여자분이 자기 자리에 앉으라고 해주셨어요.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쳐다만 보고 있었는데 누군가 제 서름을 알아줬다는 생각에 눈물이 나더군요. 그 와중에도 울지 말라고 괜찮냐며 토닥여주시고 홀연히 떠난 젊은 여성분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놀라고 눈물이 멈추지 않아서 제대로 얼굴 보고 감사하다는 말도 못했어요. 저에게 자리를 양보해주시고 얼마 안 지나 버스에서 내렸던 아이보리 색상의 상의를 입고 있던 여성분 용기 내서 올려봅니다. 제대로 감사를 드리지 못한 게 아직도 너무 아쉽고 죄송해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혹여나 이 글을 보신다면 제 사과를 받아주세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 댓글 보고 오시겠습니다. 난 옷핀을 옷 안자락에 꽂고 다녔었어요. 뒤에서 만지는 놈들 콱 찌르려고 찔려도 비명도 못 지르고 윽 소리내며 뒤로 빠지대요. 몇 번 당해보니 노하우가 생겨버렸어요. 할배 시오 쌍기역들 성추행 많이 함 제대로 신고 안 당해봐서 더 활개치는데 한번 대학병원 엘베에서 그러길래 왜 만져요? 눈 똑바로 보고 말하니까 니은. 내가 미음. 뭘. 이러길래 저기 카메라 안 보여요? 기다려봐 신고하게 이러니까 허겁지겁 가길래 경찰한테 전화하면서 끝까지 쫓아가서 사과받음. 근데 쓰니야 나도 20대 초반엔 길에서 억만튀 당하고도 주저앉아 울었어. 고딩 때 택시 아저씨가 다리 만졌는데 놀라서 짐도 다 떨어뜨리면서 내렸고 히으 진짜 너무 성추행 많이 당해서 흑화됨. 난 너 너무 이해한다 진짜. 저는 최근에 어떤 할아버지가 자기가 어디 가야 하는데 다리 아프다고 손잡고 데려다 달라고 해서 손잡는데 갑자기 손을 엄청 주물럭하면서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래서 잠시만요 하고 다른 지나가던 남자 둘한테 할아버지 데려다 달라고 부탁했더니 엄청 당황하더라고요. 저 없는 동안에도 잘 서 있던데 나이를 허수로 먹은 범죄자 때문에 하루 망치는 거 정말 짜증나죠. 저도 중학생 때 반팔 교복 입고 버스 정류장 앉아있는데 할아버지 정도로 보이는 사람이 옆에 앉더니 제 팔뚝 안쪽을 손으로 꽉 쥐더라고요. 무서워서 아무것도 못했는데 친구가 부르니까 아무렇지 않게 자리 뜨더라고요. 지금 만났으면 거시기를 잡아 비틀어버리는 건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이야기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